몰라, 누가 왔겠어. 다 먹자. 아니, 물귀신을 먹었는데 아무도 안 죽여 나를? 신기하네. 검문을 좀 해볼까 이거? 검문 강 제대로 섰는데 이거? 야, 이거 검문 가자. 어? 뭐야? 이거 불러야지. 너 누구니? 보급 도둑놈이다! <laughs> 보급 도둑놈이에요! 저 보급 도둑놈을 어떡하지 저거? 너 아직 자기장 밖에 있니? 저기다. 벅! 안돼! 너 조심해야겠다. 안돼, 차로! 빨리 뛰어야 돼! 나무 뒤로! 조심해! 안돼! <laughs> 조심해! 젠장아. <laughs> 이것이 바로 킹지쓰리. 아주 그냥 존마탱. 저것도 잡으러 가자. 아이고, 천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의 차를 터트려버리고 싶구나. <laughs> 내려야겠지. <laughs> 미안하다. 뭐야? 안돼! 조심해라! 야씨! 여기 위험해! 딴 데 가야 돼! 빨리 타! 가자 가자! 여기 위험해 이 자식아! 안돼! 여기 위험하다니까! 안돼! 빨리 가야 돼! 정신 차려! 널 여기 놔두고 갈 순 없다고! 널 여기 절대 두고 못 가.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어. 널 버리지 못해. 어, 저 미친놈!
오, 누구세요? 안돼, 조심해! <laughs> 고멘. 마이크 열고 하라고요? 안돼. 마이크 열고 하면은 안돼! 조심해! 안돼! 삼뚝을 쓰고 전술 가방에 뭘 그렇게 담아놓은 거야, 이 녀석아. 안돼. 너도 조심해라. <laughs> 야, 제 전술 가방에 뭐 들어있을까요? 궁금한데? 전술 가방에 뭐 있나 한번 봐볼까요? 뭘 바리바리 싸들고 온 거야, 전술 가방에. 아, 투척! 투척을 엄청 많이 넣어놨네요, 전술 가방에. 너희 투척 내 트렁크에 넣어주도록 하지. 고맙네. 와, 수류탄 몇 개야? 가만히 있어봐. 다섯, 일곱, 와, 열 개 가지고 있는데? 그냥 막 정크랫인데요? 삼뚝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. 어차피 수리키트 있어서 삼뚝은 괜찮아. 고치면 되니까 삼뚝은. 제가 찾고 있는 거는 비알디엠 친구입니다. 이 댕댕이 녀석, 너에게 판처를 한 방 먹여주고 싶구나. 어디 숨어 있을까? 비알디엠이 두 대나 뽑혔네. 이 앞에 사람 있어요? 얘도 전술 가방인데요? 너거 어떡하게? 잘 숨어, 숨어있지, 이 녀석아. 전술 가방을 은근히 많이 쓰네? 뭐지? 이번 판에 전술 가방, 빅 전술 가방맨만 두 명 봤는데? 그리고 제 생각에 아까 제 삼뚝 있잖아. 제 내가 부른 보급을 먹고 온 것 같아. 바다 밑에 있는 거 있지. 아무리 봐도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아마 한 명인데 여기 발소리 났어 방금. <laughs> 있어봐, 있어봐. 기다려봐. 아니, 비알디엠 두 대 뽑혔는데 다 어디 갔냐고. 어디 짱 박혀 있는 거야 이거. 다 터지진 않은 것 같은데. 뭐야, 세 명 남았는데? 이 집에 한 명 있고 한 명 어디 있을까? 이 집에 있는 애가 에미사고여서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차소리. 아, 비알디엠 다 터졌나 보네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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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그래, 너 거기 해라. 내 딴 데 갈게. 알았어, 미안하다. 예, 에미사고가 어디서 올라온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수류탄이 되는 거리라 살짝 이쪽에 가 있읍시다. 퍽! 퍽! 오! 너 이제 곧 죽을 듯? 에미사고 형님한테. 잘 가라. 아, 이거 안 되겠는데? In circle인가? 에이스 베릴. 뭐지? 아, 저 바위구나. 이게 애매한데 자리가?
상처를 쏠 각이 안 나와요. 이게 평지대 얘가 바로 앞에 있으면 쏠 수 있는데 아래에서 위로 쏘다가 맞추기 좀 힘들어서. 아, 연막 다 쓴 게 좀 오반데?